1월 8일 금요일 동녘 소식입니다. 소식 하나. 강릉 소방서는 7일 심장 정지 환자를 극적으로 살린 구급대원과 시민에게 하트세이버 인증서와 배지를 드렸습니다. 소식 둘. 강릉 시립도서관은 7일 홈페이지를 새로 바꾸었습니다. 이번 새 홈페이지는 한 번의 로그인만으로도 지역 내 모든 작은 도서관에 있는 자료 검색과 도서 대출 예약 등이 가능하게 됩니다. 소식 셋. 강릉예총은 지난 4일 문화기획을 전문으로 하는 사무국장을 공모했습니다. 또한 강릉시도 작은 공연장, 단의 공연기획 및 총괄 운영팀장을 뽑을 예정입니다. 이에 앞서 강릉시는 지난달 14일 올림픽 아트센터 공연기획과 무대 감독의 유상록 전 국립극장 PD를, 무대 감독의 김원길 전 대전예술의 전당 무대 팀장을 각각 뽑았습니다. 올림픽을 앞두고 문화올림픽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어 강릉문학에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소식 넷. 강릉시의회 의원들과 사무국 직원들은 지난 7일 대관령 능경봉에서 2018 겨울올림픽 성공 개최와 지역의 무사 안녕을 기원하는 시산제를 지냈습니다. 소식 다섯. 강릉시 주문진읍 주민자치위원회는 주문진 문화교육센터 4층 대강당에서 최명희 강릉시장, 권형열 강원도의회 농림수산위원장 및 기관 단체장과 기업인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6년 신년 인사회를 가졌습니다. 소식 6. 강릉시가 운영하고 있는 자동차세 연납제도가 정착 단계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시는 지난해 자동차세 연납 차량이 전체 등록 차량의 19.6%인 18,760대이며 총 45억 2,400만 원의 자동차세가 연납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연납제는 두 번으로 나누어 낼 것을 한 번에 납부하면 연세액의 10%를 제공해주는 제도입니다. 소식 7. 강릉시는 오는 18일까지 귀농인 정착지원금 지급을 위한 신청을 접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농어촌 지역으로 실제 이주 거주하면서 농어업에 직접 종사하는 동시에 이와 관련된 농식품 가공 제조 유통업 및 농촌 비즈니스를 경업하는 귀농인입니다. 소식 8.
강릉불교 3연합회와 강릉불교 신도연합회, 강릉관음사에서 7일 강릉시를 방문하여 최명희 강릉시장에게 희망 2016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 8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소식 9. 올해부터 올림픽 아트센터 건립 공사가 본격화됨에 따라 강릉 종합경기장이 문화예술촌으로 새로 자리를 잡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문화예술관에 입주해 운영해오던 강릉시 문화체육시설사업소, 강릉문화재단, 강릉시립예술단, 강릉예총이 강릉시 종합경기장으로 옮기게 됩니다. 소식 10. 동부지방산림청은 올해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탄소 흡수원의 기반 확충과 국유림 확대를 위해 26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여의도 면적의 1.4배에 달하는 403헥타르의 사유림을 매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소식 11. 강릉 노추산 모정탑이 국가 산림문화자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노추산 계곡을 따라 1km 이상 이어지는 모정탑길은 강릉에 거주하던 차옥스님이 가정의 평안을 기원하면서 지난 1986년부터 이곳 산골짜기에 움막을 짓고 생활하면서 쌓아올린 3천여 개의 돌탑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소식 12. 강릉시는 올림픽 파크 안에 있는 실내 종합체육관의 리모델링 사업에 처음 93억 원에서 149억 원으로 56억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지금까지 1월 8일에 알려드린 동녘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